우와, 이거 귀뚜라미입니까? 바퀴벌레입니까? 느낌상 이거 저기 미국, 미국 왕 바퀴벌레 같은데 귀뚜라미하고 많이 닮은 거, 닮은 것 같기도 하고 참 봐야 되겠네. 예, 엄청 커요. 이게, 이야, 이 더듬이 좀 봐요. 오, 오, 예? 아따야, 무시무시한데. 오, 이, 이 정도로 빠른 거는 이거 바퀴벌레 같은데. 오, 예, 바퀴벌레 같아요. 야, 하여튼 지구가 맹화도, 망해도 살아남을 거. 어, 제가 이거 가는 대로 이 더듬이가 왔다 갔다 하는 건데요. 야, 더듬이가 여기 제가 가는 대로 여기 왔다 갔다 하네. 이야. 오우, 씨. 이게 어디서 날아왔지? 오이, 오이, 오, 오. 공포의, 예, 바퀴벌레. 이야, 지긴다. 더듬이 탐사, 더듬이 탐사하는 거 봐요. 이야, 어, 엄청난데? 네. 음, 그렇다면, 음, 이야, 조명빨이, 예, 아, 바퀴벌레. 이야, 무서운 애들이야, 얘네는. 의외로. 이야, 이야, 음? 바퀴벌레가 맞죠? 다가오고 있습니다. 야, 야, 씨, 네가 오나 보자 그래. 네가 일로 올라고? 응? 네가 일로 올라고? 야, 씨. 오, 잽싼데 도망갈라고. 야, 아, 바퀴벌레. 이야, 무시무시한 바퀴벌레. 감사합니다.